한번 마시고 내쉰 숨에 두 손을 가슴 앞에 합장. 들어 마신 숨에 뒤로 backbending. 이때 허리가 아프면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네. 이때 처음 몸이 풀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동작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신 숨에 오른발을 뒤로 발가락 끝을 세우고 무릎 바닥에, 시선은 가볍게 천장을 보시고요. 내쉬면서 down dog. 좋습니다. 뒤꿈치가 최대한 바닥 가까이 가도록 노력하시고 허벅지에 힘을 줘서 무릎이 완전히 펴지도록 합니다. 어깨는 최대한 누를 수 있으면 깊이 눌러주시고요. 들어 마시는 숨에 무릎을 바닥에, 내쉰 숨에 턱을 멀리 대야 돼요. 손보다 조금 더 멀리, 가슴 턱 바닥에. 몸을 앞으로 밀거나 다리를 뒤로 편하게 빼서 마시는 숨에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앞에 보면 손목과 어깨가 되도록이면 일직선이 되도록 하시고요. 골반이 약간 떠도 되니까 수직을 정확하게 만들어 주신 게 중요해요. 내쉬면서 down dog. 마찬가지 뒤꿈치 강하게 바닥에 누르시고 어깨 충분히 눌러주시고요. 명상 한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휴식을 통해서 호흡을 약간 조절한 다음에 우리가 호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하시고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요. 발끝에도 힘을 빼시고 발은 골반보다 약간 넓은 상태, 발끝에 힘을 빼시면 되겠고요. 손은 엉덩이에서 손을 한 바퀴 돌려서 한 뼘 정도 네, 벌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 상태에서 엉덩이 붙인, 붙여서 바깥쪽으로 벌리면 내가 이제 휴식했을 때 가장 편한 상태의 자세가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처음 요가 하시는 분들은 힘들어요. 힘들고 좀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어, 호흡 조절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이 수련을 보통 한 초보자들은 한 이 주 정도 하시고요. 조금 더 길게 하면 한 한 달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 같은 동작을 반복을 하되 어, 다음 시간 선생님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수업을 가르쳐 드리긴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열두 번을 반복하는데 이거 힘들다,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여섯 번 정도 하시면 되겠고요. 또는 숙련이 조금 됐다 그러면 열두 번이 아니고 이제 조금 더 숫자를 늘려서 열여섯 번 또는 스무 번, 스물네 번, 스물여덟 번, 최대 서른여섯 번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어, 서른여섯 번까지 하는데 보통 한 사십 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하루의 운동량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천천히 일어나 앉아주시고, 자, 이제 우리가 호흡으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옆으로 좀 앉아주시고요. 수카아사나 편하게 앉습니다.
자, 손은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하셔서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 끝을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들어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을 굽혀줍니다. 자, 비슈뉴 무드라라고 해요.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쪽 코를 막고 허리는 곧게 펴주시고요. 턱을 살짝 끌어내린 상태에서 왼쪽으로 호흡을 먼저 내쉬고요.